2025년 자 3월 25일입니다. 계속 지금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참외는 4월 한 5일 이 짝짝짝에 이제 두분리가 시작이 돼요. 그리고 3월 25일부터 4월 5일까지는 시세가 좀 더 올라갑니다. 올라갔다가 이제 4월 5일 기점으로 다시 이제 안정이 되겠죠. 자, 이제 다 가요. 다 가. 계속 여쭤봅시다. 농사 재배의 기준이 뭡니까? 기준이. 그리고 이제 상식이 뭡니까? 그리고 이해 관계가 뭡니까? 응? 이런 생각을 계속 좀 하면서 해봐봐요. 기준, 절대적인 기준이 존재하잖아요. 그리고 상식, 농민의 생계, 비료팔이인 저의 생계, 그리고 이해관계, 인간 대 인간으로서 줄 건 주자. 응? 돈을 안 주면 저는 대출해야 돼. 대출해서 그거 갚아야 돼요. 이런 걸 좀 생각을 해주면서 좀 같이 흘러갔으면 좋겠다. 이런 표현입니다. 농민과 이 업자의 관계는 정말 안타까운 관계예요. 언제든지 농사가 안 되면 바빠야 할 수 있고 언제든지 쌍욕을 할 수 있는 그런 관계입니다. 진짜 안 그랬으면 좋겠어. 응? 진짜. 다시 한번 표현해 봅니다. 참외밭에 참외만 달리면 돼. 그러면 웃을 수가 있어. 근데 참외밭에 참외가 없어. 그러면 짜증이 나, 짜증. 이 마음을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요. 다시 표현합니다. 안 달리면 찍어요, 좀. 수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안 달리면 어떻게든 좀 야간 뜨시게가 좀 술을 빼내요. 아주 간단한 얘기. 선을 넘어내세요. 자, 요도 뭐 이거 안 나쁘잖아. 이게 나빠요? 응? 순 많은 것보다 저는 그냥 순 깔리는 게 더 낫다고 보는데, 순 많으면 늦어진대도 순이 깔리면 빨라져. 응? 이런 생각을 해야 돼. 녹은 탄저는 어차피 가는 거야. 뭐 저거 뭐 자꾸 연연을 합니까? 응? 지나가는 거야. 하우스 이마에 작은데도 순을 깔아가잖아요. 응? 이런 게 기술 이래도 이런 게 그러면 나는 순을 깔아내겠느냐? 그 기준점을 농민이 스스로 만들어 내란 얘기입니다. 어떻게 하면 나는 이거 가시뽕잎을 만들어 주겠느냐? 어떻게 하면 이걸 농민이 스스로 만들어 내라는 겁니다. 간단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순을 깔아내겠느냐? 이게 절대적인 기준이잖아요. 기준. 응? 여러분 진짜 매일꾸준히지속적으로보면 저도 팔아줘야 된대도 이건 상식이에요. 상식.
참 이게 <laughs> 어렵다 어려워. 내가 계속 생각하지만 어려워 어려워. 진짜 단순한 얘기를 하는데요. 좀 더 올리고 물 한 번씩 더 주면 되는데. 아주 단순한 얘기. 절대적인 얘기. 아휴, 아니 보이지 않나요? 아, 이 순이 깔리네. 어우, 좋다. 이런 느낌. 아, 이건 순이 와 이리 많노? 느껴지죠? 아, 순이 와 이리 많노? 더 올려요, 더. 순 깔릴 때까지 올려. 아, 흰가루는, 아, 뭐, 녹윤 잿빛은, 참. 어렵죠? 본인들도 한번 생각해봐요. 응? 왜 옆집은 순이 깔려가는데 나는 순이 자꾸 뜨노? 응? 고온 다습이잖아. 고온 다습. 절대적인 기준. 고온 다습. 골물 좀 줘요. <laughs> 골물. 아니, 배 대표 아시가, 엇가리가, 뭐가, 뭐가, 뭐가. 4월, 5월 되면요. 응? 시들 겁니다. 무를 겁니다. 그때는 어떻게 할래요? 그때는. 왜 이건 뿌리를 확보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안 해요? 진짜 얘기하는데 올해 4월, 5월 이 참외 품질에 따라 가격 어마어마하게 깨질 겁니다. 정말 심하게 무를 거예요. 심하게. 그 다음은 죽을 겁니다. 응? 4월 달에 내가 볼 때는 중간중간 30도, 40도가 뜰 거야. 응? 시급할 거예요. 자, 일단 다시 표현할게요. 골물을 줘야지 뿌리의 깊이가 내려갑니다. 이걸 이해를 못한다면 절대 폭발적인 결과물을 만들 수가 없어요. 아니, 제가 얘기하는 키워드는 정해져 있지 않나요? 응? 환기, 어? 물, 응? 골물, 어? 왜도 제가 얘기를 해주잖아. 아, 환기를 해야지 이 고온 다습을 잡아낼 수 있다. 순 뜨는 거, 이제 잎이 이제 둥그레지는 거, 그게 환기에서 잡힌데도 골물을 주면 뿌리 깊이가 내려간다. 뿌리 깊이가 내려가면 뿌리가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 당연히 밑에서 뿌리가 더 확보가 되기 때문에 순이 덜 간다. 아주 당연한 얘기. 아니, 여기서 뭐 더 말할 게 있나? 있습니까? 인간 대 인간으로서 매일 꾸준히 지속적으로 본다. 그럼 나도 비료 좀 팔아줘야 되겠다. 이건 상식이잖아, 상식. 아주 당연한 얘기. 비료를 썼다. 어? 그럼 당연히 비료값을 줘야 되지. 늦게 망했다. 못 주겠다. 야, 이거는 죽어라. 이건 같은 거지. 이거는 타인의 생계에 대해서 그냥 죽어라. 이건 같은 거예요. 응? 이거는 기존 상식도 아니고 그냥 해코지하는 거, 해코지하는 거. 응?
너의 결과물이 안 좋다고. 어? 아, 이건 참. 그래, 봐. 아주 단순한 거 가지고 여러분들은 안 바뀐데도. 그래, 이제 저랑 친한 분들 계속 얘기해요. 얘기하지 말라고. 배 대표 백날 얘기해보라고. 어? 결국 네 욕밖에 안 한다고. 야, 근데 제 입장에서는 미쳐버릴 것 같아. 아, 누구는 막 참외가 주렁주렁 달려있다. 근데 누구는 참외가 없어. 진짜 막 씨. 여러분들은 한두 명이지만 저는 막 20명, 10명을 이걸 봐야 되잖아. 그냥 막 속이 천불이 나는 거예요. 응? 아, 노출이 좀 되면 꼽힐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지나가는 겁니다. 참외만 맛있으면 이것도 시세가 잘 나와요. 응? 그냥 숨만 안 무너지고 그냥 계속 부품이든 정품이든 그냥 계속 따내면 되는 거야. 따내면 그 과정에 이 저장성 그리고 이제 맛, 식감 이걸 계속 높여주면 상인들이 알아서 시세를 더 잘 줘요. 그렇게 시스템을 만들어내면 돼요. 응? 근데 이제 너무 열매가 많이 달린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 색깔 나면 이 뿌리가 무너져. 그래서 제가 계속 저가를 해야 된다. 이런 표현을 하는 거예요. 저가는 그런 기준이에요. 그런 기준. 색깔이 났을 때 뿌리가 상하기 때문에 이제 저가를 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음? 아, 어렵다, 어려워. 정말 이게 단순한 게임인데, 응? 이것도 봐봐. 아니, 아쉬워까리 잘 하다가 갑자기 패드를 낮췄네? 그럼 순 떠야 되지 뭐. 순 뜨면 품질이 떨어진대도? 아주 간단한 얘기예요. 순 뜨면 저장성이 나빠져요. 응? 더 무슨 말을 합니까? 더 말할 게 있나? 그리고 좀 쉽게 쉽게 대입을 해봐요. 응? 봐봐라가 이거. 어? 배 대표. <laughs> 뒤로 좀 갖다 넣어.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지. 그럼 제가 뻘뻘뻘 오후에 배달 다 다니죠. 어? 봐봐라 하면 제가 잘 안 가요. 뭐합니까? 막말로 갔다. 가가면 친아빠 설명해줬다. 안 쓴대도. 응? <laughs> 17년이잖아요. 17년. 제가 사람을 모릅니까? 그래, 쉽게 <laughs> 뭐 좀 갖다 주세요. 이렇게 해요. 이렇게. 참 어렵다 어려워. 이 참 인간사가 왜 어렵게 우리는 흘러갈까요? 정말 쉬운데. 아무쪼록 많이 생각해요. 제가 지금 여기서 외상을 늘려가면 제가 올해 무너집니다. 왜냐면 작년에 돈 못 받았는데 저는 대출해가 돈 줬습니다. 응? 진짜 많이 생각하면서 하세요. 아, 내가 돈을 안 주면 아, 얘는 대출해서 그 돈을 갚는구나. 응? 그렇게 생각하면서 하세요. 당신들은 타인의 인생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응? 어렵다 어려워. 아무쪼록 많이 생각해요.
이게 참 별거 없는데. 별거 보지 마요. 응? 어차피 안 도와줄 거 안 봐야 돼. 진심이에요. 진심이야. 매일 볼 거면 비료 좀 팔아줘야 되고. 이거를 우리는 상식이라고 해요. 상식. 이상입니다.